한글이라는 위대한 유산을 남긴 세종대왕. 하지만 집현전 학자들의 거센 반대에 부딪혔죠.
Nope.
오늘은 세종과 최만리의 논쟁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천사백사십삼 년 음력 십이월 삼십일 세종대왕이 언문 이십팔 자를 만들고 백성들을 가르치는 바른 소리라는 뜻의 훈민정음으로 불렀습니다. 몇 달 뒤 집현전 학자 일곱 명이 반대 상소를 올렸습니다. 크게 여섯 가지 이유가 있는데 화면을 통해 보시죠. 유교적인 명분과 현실적인 명분이 뒤섞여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세종은 이 반대 주장을 짧게 반박합니다. 이윽고 화제를 돌려 집현전 학자들의 태도를 꾸짖었습니다. 집현전 직전 김문이 말바꾸기를 하고 정창손이 언문으로 백성들의 교화가 불가능하다고 주장했기 때문입니다. 이 논쟁은 정창손을 파직하고 나머지 여섯 명의 학자들을 하루 동안 의금부에 구금하는 것으로 일단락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년이 지난 천사백사십육 년 음력 구월 이십구일 훈민정음이 책으로 나오면서 반포되었습니다. 한글의 유용함을 몸소 체감하는 우리는 세종의 훈민정음 반포 강행이 반갑습니다. 그렇지만 신하들의 의견 역시 그 당시의 관점에서 보면 일리가 있어 보입니다. 새롭게 문자를 제정하면 기존의 공문서나 문자 체계까지 바꿔야 하는 것이 아니냐는 우려가 있었죠. 그래서인지 세종은 무리한 변화를 추진하진 않았습니다. 당시 만국 공용 문자였던 한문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일부 필요한 서책만 한글로 재간행했죠. 그 결과 백성들은 주로 언문을 쓰고 양반들은 한문으로 소통하는 이원적인 문자 체계가 성립되죠. 오늘은 한글 창제와 관련된 신하들의 문제 제기를 알아봤습니다. 세종과 집현전 학자들의 논쟁을 보며 토론을 통한 숙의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 수 있었죠. 한글을 만드신 세종대왕께 감사하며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